네, 울산 남구갑 김상욱입니다. 정동영 장관님께 좀 여쭙겠습니다. 사실 여쭙는다기보다는 개인적으로 또 고민되는 부분인데 장관님의 생각을 좀 듣고 싶은데요. 북미 대화가 시작되어야만 하고 한반도 긴장이 완화되어야 한다는 당위성은 뭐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을 다 동원해서 적극성을 표현하고 있고요. 북한 역시 대화에 임하겠다는 시그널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장관님 말씀처럼 시기와 장소, 방법의 문제만 남았지 북미 대화는 곧 또는 멀지 않은 시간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북한의 김정은은 지난 하노이 회담 등을 통해서 성과 없는, 실익 없는 그런 회의는 회담은 하지 않겠다, 이런 결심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북한이 요구사항, 결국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달라, 그리고 제재를 완화해달라라는 두 가지로 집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고요. 제가 좀 고민되는 부분이 그겁니다. 뭐냐 하면 미국과 우리 대한민국은 서로 입장이 다르다는 겁니다. 뭐냐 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북한에 핵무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미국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기 위해서는 결국 그 핵무기가 예를 들어 ICBM이라 하더라도 재돌입체의 신뢰성 또 기만 수단의 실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기술적 한계가 돌파되어야지만 미국에 대한 실질적 위협으로 기능할 수 있을 텐데 북한의 기술이 아직 거기까지는 이르지 않은 것 같기 때문에 현 단계에서 북한의 핵무기가 개발이 동결된다면 미국에 대한 핵 위협은 사라질 수 있겠지만, 하지만 현 단계의 <laughs> 북한의 핵무기만 하더라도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충분한 위협이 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칫 미국과 북한의 대화가 미국의 안보는 지키지만 우리나라의 안보는 해결하지 못하는, 그리고 해결할 기회를 잃게 되는 위험에 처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생기고요. 또 하나는 제재 완화와 관련된 겁니다. 결국에는 제재가 완화되고 경우에 따라 북미 수교가 이루어진다면 북한의 해외 기업들이 진출하게 될 텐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제대로 남북 대화가 단절된 상태에서 북한의 국가성이나 법적 지위에 대한 논리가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칫 정말 코리아 패싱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두 가지 우려가 있습니다. 결국 지금 이 남북 이제 북미 대화로 인해서 한반도를 둘러싼 많은 변화가 벌어질 텐데 우리 통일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laughs> 미국 정부와도 당연히 협의가 되면서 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또 외교부에서도 당연히 해야 될 일이 있겠지요. 지금 핵 농축이나 재처리 시설 관련돼서 우리가 더 많은 권리를 얻어내는 것, 지금이 제일 좋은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미 대화가 진척되는 지금이 협상의 지렛대가 될 수 있는 적기라고 생각하는데, 또 통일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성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장관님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우리 김상욱 의원님께서 큰 변화가 벌어질 텐데, 근데 큰 변화가 벌어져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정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대북 정책의 목표는 한반도의 평화 공존 제도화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평화 공존 상황을 만들겠다는 것인데요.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제 결국 핵심이 북핵 문제인데, 이제 북미 간에 북핵은 기본적으로 북미 간의 적대 관계의 산물입니다. 그 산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단 어쨌든 비핵화 협상의 입구로 들어가는 것이 트럼프 김정은 정상회동의 의미인데요. 사실 6년 전에 하노이 스몰 딜의 하노이 no deal과 비교해보면 천양지차입니다. 그때는 영변 핵단지 폐기를 전제로 해서 민수용 제재 5건을 해제해달라는 것인데, 지금은 뭐 6년 만에 트럼프 대통령이 nuclear power를 지금 5번씩 얘기를 하면서 사실상 핵보유를 인정하는 듯한, 사실 북핵은 NPT 체제 하에서 불법적인 핵보유입니다. 근데 6년 전과 비교하면 엄청난 그런 그 상황이 달라졌다는 말씀과 함께, 우리로서는 북미 간의 이런 그 대화와 협상 국면으로 전환이 되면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억제고 하나는 두 번째는 환경 조성인데요. 억제를 위해서는 미국의 한미 동맹 하에서의 확장 억제 제공과 우리의 재래식 전력이 합쳐져서 하는 효과적인 억제를 강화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는 쏠 수 없는, 쓸 수 없는 핵무기가 무용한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걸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평화공존의 제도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의원님들께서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무반응도 반응이다. 현재 이 중차대한 문제를 놓고 오늘 이 시각 현재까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과 지도부는 반응이 없습니다. 그 반응이 없는 것이 메시지라고 보는데요. 반응이 없는 것이 관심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전략적 판단과 고려가 진행되고 있다. 지금은 북한 내부의 지도부의 토론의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김.